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스페인 여행의 시작은 언제나 즐거움으로 가득 찹니다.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지역의 매력을 느끼며 금세 친해질 수 있는 분위기는 여행의 묘미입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을 잊지 말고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동물들이 살아 숨쉬는 곳에서의 특별한 만남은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스페인의 독특한 생태계를 체험해보세요. 스페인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건축물들, 고풍스러운 외관과 함께 스페인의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더욱 깊이 있는 여행을 원하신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호텔 헤레스 센트로는 헤레스 델라 프론테라 중심에 위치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하며 세련된 인테리어와 다양한 시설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프로페셔널한 서비스와 훌륭한 조식으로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헤레스 센트로의 객실은 현대적이면서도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과 고급스러운 세면도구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고 쾌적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발코니나 테라스에서의 아름다운 경치는 이곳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4성급 호텔은 현대적인 편안함과 전통적인 스페인 문화를 결합하여 헤레스 델라 프론테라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98개의 객실을 갖춘 호텔은 여행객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켜주며 2014년 리노베이션을 통해 세련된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이곳에서의 숙박은 고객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짐 보관 서비스 등은 물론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청결한 환경에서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귀중품 보관이 가능한 금고와 간단한 스낵을 위한 자판기까지 편리함을 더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헤레스 센트로에서는 풍성한 조식 뷔페를 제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의 시작을 건강하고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와 커피는 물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아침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장소로 손님들에게 특별한 아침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Trafalgar에서 편안한 숙박과 맛있는 조식을 즐기세요. 저렴한 가격과 훌륭한 위치, 친절한 서비스로 만족스러운 여행을 보장합니다. 호텔 Trafalgar의 객실은 아늑하고 편안하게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TV를 포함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며 로컬의 매력을 체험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저희 숙소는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헤레스 델라 프론테라의 명소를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청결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모든 객실에서 흡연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손님들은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머무실 수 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욕실 내 타올이 제공되어 편리성까지 갖춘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맛있는 조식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세요. 숙소 내 식사 공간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메뉴는 현지의 맛을 경험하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헤레스 공항에서 단 9.8km 떨어져 있어 이동의 스트레스를 덜고 잊지 못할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저렴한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특히 높은 평가를 받은 본 숙소에서 최고의 경험을 느껴보세요. 헤레스 델라 프론테라의 NH 아베니다 제레즈는 현대적인 시설과 따뜻한 환대로 편안하고 즐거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족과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하며 다양한 관광 명소와 가까워 최고의 선택입니다. NH 아베니다 제레즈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욕실 용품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멋진 발코니에서 주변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헤레스 델라 프론테라에 위치한 NH 아베니다 제레즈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4성급 호텔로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과 반려동물 수용 가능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손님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들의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드라이클리닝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포함한 현대적인 서비스들은 여행 중 필요할 때 언제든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NH 아베니다 제레즈의 아늑한 다이닝 공간에서는 풍성한 조식 뷔페와 다양한 룸서비스 메뉴를 제공하여 여행의 시작을 맛있게 열 수 있고 친구 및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공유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